포럼에 응해주신 전문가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우리 서구에서는 이 문화도시를 추구하고 있습니다. 그 안에서 대표적인 축제를 만들려고 하는데 정서진 피크닉 클래식.
정서진 피크닉 클래식도 같이 역사를 4년째 하고 있습니다.
포럼을 시작하기 전에 저희 정서진 피크닉 클래식에 대해서 제가 간단히 좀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인천 서구의 정서진은 서울 광화문을 중심으로 정서쪽에 위치하고 있는 아라뱃길 초입부의 지명을 가리키고 있는 지역입니다.
또 지역사회와 연관성이 있는 그런 단체라도 좋을 것 같고요. 어떤 이 브랜드의 정체성을 형성하고 그것이 중장기적으로 레퍼토리를 개발할 수 있고
또는 캐릭터 제작, 서체 개발, 그리고 뭐 플래시몹이랄지 축제송 뭐 제작들을 해왔습니다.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이제 마케팅 믹싱을 통해서 이제 음악극 하면 나름 직관적으로 연상되는 이미지들을 좀 형성해 가고 있고요.
그런 예술적 정체성이 필요하다. 그것은 예술감독제 같은 방법이 있고요.
와우할 수 있는 이런 와우 콘텐츠들, 이런 것들이 조금 필요하다, 전략적으로. 그래서 인천 내부에서 홍보가 아니라 전국 단위에서 일부러 올 수 있을 만한
축제라는 것이 프로그래밍이 제일 먼저 중요하겠고 또 그것이 실제로 이제 시민들과 소통하는 구조를 만드는 커뮤니케이션을 할 수 있는 방법들도 같이 고민이 돼야 될 거다라고 좀 보여져서.
인천 서구 주민들을 운영자로 모집을 해서 정서진을 알릴 수 있는 기회를 한다면 문화도시로 나아갈 수 있는 시민 문화 거버넌스 구축을 할 수 있지 않을까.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